자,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소개할 리뷰, 이번엔 장롱기가 아니라 그나마 이용기, 고프로 히어로 7. 그래도 이거는 좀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물론 SNS를 많이 하게 되면서 스마트폰이 바로 SNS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사용을 많이 해요. 어차피 바로바로 촬영해가지고 쓰기도 하고, 그래서 카메라를 많이 쓰긴 하는데 카메라만으로는 아쉬울 때가 많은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딱 고민하다가 느낀 게 이 HERO7 좋더라고요. 여름에도 작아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주머니에 넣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가방에 넣어도 되긴 하지만, 기동성이 아무래도 이 100D랑 비교했을 때, 그리고 이 오즈모 모바일 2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그래도 고프로 7은 괜찮아요. 우리가 스펙이 어떻고 화질이 어떻게 되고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카메라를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냥 빨리 촬영해도 대충 찍어도 달리면서 찍어도 고퀄리티가 나오는 그런, 그리고 이제 순간순간을 SNS나 이제 유튜브 이런 걸로 남길 때 좋으니까, 많이 씁니다. 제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는 이유도 이 친구 때문이죠. 카메라를 한번 키면은 여기 3초 정도 누르면은 반짝이면서 켜져요. 제가 이제 고프로를 리뷰를 하려고 다른 카메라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지금 밑에 있는 거는 삼각대.
고프로가 되게 편해요. 좁은 장소에서도 촬영하기 편하고, 아무래도 스마트폰은 좀 더 고프로보다는 덜 광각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느끼기에. 언젠간 스마트폰도 더 고프로보다 광각인 그런 게 생기겠죠. 네. 되게 편해요, 고프로 7. 네. 물론 액세서리를 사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액세서리는 짝퉁으로 사도 뭐 괜찮으니까요. 정품 아니어도 뭐 액세서리는. 네. 그러면 제가 100D 리뷰했을 때는 고프로로 찍었단 말이죠. 오즈모 모바일 리뷰 할 때도 고프로로 찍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찍고 있는 건 뭐냐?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삼각대랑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삼각대가 필요가 없어요, 심지어. 왜냐면 이거 자체가 삼각대예요. 삼각대. 언제 어디서든지 뭐 이렇게 필요하면 좀 이렇게 길게 빼고, 쇼티라 그러거든요, 이 제품 이름을. 나름 고퀄리티가 돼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고프로 많이 들고 다닙니다. 여행을 할 때도 무조건 고프로 챙겨서 나가고, 걸리적거리질 않으니까요. 그리고 뭐 배터리도 저는 블랙을 샀으니까 배터리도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게 있고요. 두 개 넣어서 충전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사은품으로 받은 겁니다, 그 당시 때. 광각이라서 좁은 공간에서도 단체 사진 찍을 때 괜찮아요. 쓸만합니다. 고프로 히어로 7 가지고 앞으로 게시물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프로 히어로 7 리뷰 끝.